사랑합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골로새서를 살펴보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골로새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확신하길 원하고 또 우리의 삶에서 믿음의 삶, 승리의 삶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골로새서는 군대에서 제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까 고민하던 중에 제가 통독하며 저를 깨닫게 해주신 책이기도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겠다고 다짐했던 책이기에 이 책을 연구하고 나누는 것이 너무나도 기대됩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골로새 지역을 보겠습니다. 골로새는 현재 터키 지역입니다. 화면의 가운데에 골로새가 있습니다. 그리고 굵은색 글씨로 된 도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대교회에 유명했던 에베소 지역에서 골로새까지는 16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옆에 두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히에라볼리와 라오디게아입니다. 라오디게아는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소아시아 7개의 교회 중에 한 곳입니다. 이 두 도시가 옆에 있었고요. 이 세 곳 중에 가장 못 사는 곳이 바로 골로새였습니다. 심지어 편지를 보낼 때 지진이 나서 이 골로새는 어려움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유는 유대인들이 이주 정책에 의해서 이 골로새 지역에 정착했었고요. 또 많은 타국민들이 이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이방 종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곳이고, 이러한 이방 종교의 영향 때문에 골로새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그것을 차차 살펴볼 것입니다. 이 골로새라는 지역에 골로새 교회가 세워집니다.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지은 교회가 아닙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있던 그 바울의 복음을 듣고 회심한 에바브라에 의해서 지어진 곳이 바로 이 골로새 교회입니다. 이 골로새 교회의 영향력이 엄청 컸습니다. 바로 옆에 도시 라오디게아와 그 히에라볼리에 복음이 들어갔기 때문이죠. 오늘 이 골로새 교회에 바울이 얼굴도 직접 보지 못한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것이 바로 이 책 골로새서입니다. 심지어 이 책이 기록된 곳은 바울에서 로마에서 죄가 없는 그곳에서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지은 책입니다. 옥중서신이죠. 1절에 보니까 바울 외에도 저자가 한 명이 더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모데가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함께 가보지도 않은 그 골로새 교회에게 오늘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혀 있지만 바울과 디모데는 함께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함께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환경 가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골로새 교회를 향해 보지도 않은 그 땅에 진심을 다해서 오늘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동역자인 그 에바브라를 위해서 골로새에 침투한 이단과 이방 종교 그것들의 어려움을 듣고는 그 감옥에서 친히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 편지를 써보셨나요? 저는 군대에서 처음 부모님께 편지를 보냈을 때 정말 간절하게 썼습니다. 살려달라고요. 주소가 경상도인데 왜 전방까지 왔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간절히 썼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만나고 나중에는 감사의 편지를 썼습니다. 물론 답장은 안 오더라고요. 바울과 디모데는 이것보다 더욱 힘들 때, 어려울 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어렵다고? 음식 달라고? 살려달라고? 아닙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그 교회의 소식을 듣고 진심을 다해서 그 교회를 위해서 축복하며 사랑의 편지를 오늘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환경을 봤을 때 어떻게든 빼달라고 편지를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살려달라고 요청하는 편지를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 상황에 부합하지 않는 그 축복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보통의 인사말 같지만 그 상황을 살펴봤을 때 이것은 쉽지 않은 고백입니다. 먹을 것도 입을 것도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전하고자 했던 복음도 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편지의 말이 더욱더 위로의 말, 권면의 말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어떻게 이러한 편지를 쓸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나의 형제 디모데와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셨으니, 지금까지도 베푸셨고 앞으로도 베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으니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자신들이 얼굴도 보지 못한 그 사람들에게 축복의 편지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위로와 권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바울의 서신들의 편지의 앞부분을 볼 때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나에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처해질 때마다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부끄럽지만 저는 피할 길을 먼저 찾고 도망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복음을 전하는 고백이 아니라 살려주세요, 하나님 하고 더욱 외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것도 아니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전하고 있는 것이죠. 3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이 순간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들을 쓰면서 우리에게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언제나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바울과 디모데처럼 기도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바울과 디모데의 고백이 흘러넘치길 원합니다. 감옥에서 골로새 교인들을 생각하며 바울과 디모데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께 그 상황에서도 감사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감옥에서 고통받으면서 하나님을 믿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합니다. 내가 내 시간을 들여 기도할 때도 우리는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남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 시간이 주어지면 우리는 내 자신, 내가 먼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바울과 디모데를 본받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줄 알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할 줄 알기 원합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직접 만나지 못했지만 편지를 통해서 소식을 듣고 기도할 수 있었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 소망, 사랑이 너무나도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 4절에 보니까 이들의 믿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 믿음은 변함이 없어야 하고요, 또 신실해야 합니다. 신뢰하며 주님만을 온전히 믿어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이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의심하지 않고 신실하게 믿어가야 합니다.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괴롭히는 일이 있을 때도 변함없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가야 한다는 것이죠. 왜 그럴 수 있을까요? 상황과 환경에서도 그 어려운 곳에서도 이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부인할 때가 많습니다. 의심이 피어나고요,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고 넘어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나약하고 의심 많고 넘어지고 무너지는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하면서 보면 우리는 너무나도 부끄러운 자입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가끔은 당당히 하나님 앞에 서기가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그런 우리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 구원받았고 용서받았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노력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골로새 교회인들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교회 성도들은 변함없는 믿음으로 굳건히 그 자리를 지켜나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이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알고 있었기에 기뻐할 수 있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 그 교회에 사랑이 넘쳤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구성되어지고 교회가 하나됨이 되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의 사랑에 대한 태도는 대단합니다. 이방인의 사랑을 초월하고요, 귀족과 노예 신분을 초월합니다. 그 안에서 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볼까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했고요, 당시에 받아들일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용납하고 서로 사랑한 곳이 이 교회라는 것이죠. 이 사랑은 우리가 친히 알고, 평상시 알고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 왜요? 우리 사랑은 자기 중심적이고 변덕스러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주님이 주신 변함없는 영원한 진정한 사랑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해할 수 없고 생각이 달라도 그 사랑 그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골로새 교회의 사랑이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바울과 디모데 역시 이 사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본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이 들리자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들을 걱정하고 기도하며 그 상황에 맞추어 감사하며 이들을 위해 편지를 쓰고 있는 것 아닙니까? 만나서 친해진 상태가 아니에요. 심지어 더 나아가서 마음에 들지 않을지라도 원수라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바로 그 사랑이 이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의 사랑, 변함없는 사랑이 바로 이 골로새 교회에 나타났다는 것이죠. 서로 축복하고 기도하는 감사하는 교회, 그 사랑이 이웃에게까지 흘러넘치는 교회가 우리 교회 되길 원합니다. 변함없는 믿음 가지고 아무 조건 따지지 않고 서로를 사랑할 때 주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자연적으로 흘러나오길 원합니다. 그래서 입에서 입으로, 얼굴에서 얼굴로, 마음에서 진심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또 5절에 보니까 소망 두는 교회가 골로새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쌓아두었습니다. 말씀을 들었기에 믿음이 생겼고요. 그 믿음이 생겨서 서로 말도 안 되는 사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전했기에 하늘나라의 소망을 둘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할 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쌓아두니 그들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믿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앞에서 말한 3, 4, 5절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에 이 믿음, 사랑, 소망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감사해야 할 이유가 넘쳐나는 교회 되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기초를 쌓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하며 더 나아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는 비전을 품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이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들이 한 마음으로 모여졌을 때 아름다운 교회가 됨을 깨닫기 원합니다. 여기서 의문이 좀 드는데요. 골로새 교회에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 믿음, 사랑, 소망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 답은 간단합니다. 5절 하반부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너희가 복음, 바로 그 진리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너무 잘 압니다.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또 6절에 너무 자세히 나옵니다. 복음에 이르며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깨달은 후에 열매 맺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그 말씀을 깨달은 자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달라지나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져야 되고 세상의 가치를 두는 것 또한 다 바뀌어야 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니 우리는 더 낮아져서 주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이와 같은 경험을 우리는 믿는 자라면 반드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 감동받은 자들은 하나님이 값없이 은혜 주신 그 경험을 한 자라면 당연히 열매 맺어 나가야 합니다. 저는 그런데 참 연약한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한 사실대로 하나님을 믿고 시각과 생각이 하나님의 초점대로 조금씩 변화되는 것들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자연스럽게 열매 맺는 데는 뒤로 물러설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런 연약한 자에게 저에게 전도 폭발 훈련의 자리를 주어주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열매 맺게 도와주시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변함없어지고 또 시각이 변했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이 변했다면 우리는 열매 맺으려고 발버둥 쳐야 합니다. 바울과 디모데처럼 너무나도 어렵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열매 맺으려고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한 교회 한 교회를 살피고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사랑 주려고 복음 전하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이런 자리들이 많습니다. 훈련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교회에 섬길 곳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변함없이 믿는다면 그 은혜에 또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그 열매 맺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수신자인 에바브라는 사도 바울의 제자로서 골로새 교회를 설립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잘 가르쳤습니다. 순수한 믿음으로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했기에 이 골로새 교회 그 짧은 기간에 말도 안 되는 믿음, 소망, 사랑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 에바브라는 어떤 마음으로 했을까요? 자기가 드러나려고? 아닙니다. 세상의 유익이 아니라 그가 복음을 들었다고 칭찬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원하며 헌신하며 낮아지고 먼저 사랑 주고 믿음의 모습 보였기에 그 골로새 교회가 그 믿음, 사랑, 소망의 교회가 된 것이죠. 그는 감사하며 이 복음의 일을 끝까지 감당했습니다. 우리 역시 에바브라 같은 믿음의 사람, 사랑의 사람, 소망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의 믿음, 사랑, 소망을 깨닫게 하시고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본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는 바로 복음을 알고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변화되었고 열매 맺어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이 상황 속에서 사랑 주지 못할 것 같고 복음을 전하지 못할 것 같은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며 우리의 일을 우리의 주어진 자리에서 또 발버둥치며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